자, 여러분 모자를 벗고 물무스를 묻히고 왔습니다. <laughs> 모자를, <laughs> 모자를 쓰니까, 어, 잘 안 보이는 것 같고 건방져 보여서 모자를 벗었습니다. 잘했죠? 에, 자, 어, 다 같이 음, 팔십일 회 조회 들어가면 일월부터 유월까지 판매비와 관리비로 지출을 한 소모품비 동그라미, 소모품비를 물어봤습니다. 일월부터 유월. 그러면 자, 프로그램에 팔십일 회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장부관리에, 장부관리에 어, 어디로 와야 될까? 뭐 물어봤지? 월계표, 일계표, 월계표 찾으셨나요? 클릭. 그러면 여러분 일계표가 처음에 돼 있고 월계표로 클릭하세요. 월계표 이렇게 어, 날짜 월부, 월을 기준으로 할 때는 일월부터 유월 선택합니다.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서 판매비와 관리비 쭉 내려요. 여기 중에서 뭘 찾으라고 했다고? 소모품비, 소모품비를 찾아서 소모품비. 왜 내 눈을 어, 더 밑에 또 있네. 소모품비가 사십이만 오천 원 나왔나요? 적어 놓으세요. 사십이만 오천 원. 오, 답이 맞았네. 사십이만 오천 원. 우리는 답이 안 맞더라도 하는 방법만 알면 되는 거잖아. 지금은 뭐 맞는지 알죠? 오케이. 다음 두 번째 들어갑니다. 삼월 말 현재 유동자산은, 유동자산 그랬습니다. 유동자산. 전기 말 유동자산보다 얼마나 더 증가하였는가? 전기 말과 비교하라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여러분 자산부채 자본을 나타내는 건 재무상태표라고 그랬지요. 물론 합계잔액상표를 가서도 조회는 가능해요. 그런데 어, 우리는 자산부채 자본을 나타내는 걸 어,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재무상태표다. 결산 재무제표에 재무상태표를 클릭합니다. 자, 몇 월 기준으로 했나요? 삼월, 삼월 선택하세요. 그리고 유동자산, 다 같이 무슨 자산? 유동자산 당기께 오억 칠백삼십팔만 팔천사백오십 원.
요것은 맞네요. 그렇죠? 전기말 삼억 천삼백이십만 팔천사백오십 원. 요거 두 개의 차이를 물어본 거지요. 이해 갑니까? 직접 여러분들은 계산기로 빼보세요. 직접. 지금 당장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요것은 직접 계산기로 빼보시는 거 그렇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항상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. 정확하게. 자, 금액 불러봐요. 일억 구천사백 시작.
일억 구천사백십.
그렇게 나옵니까? 네, 다음 삼 번 들어갑니다. 삼 번 부가세 확정신고 기간이네요. 여러분 확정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고 물어본 것이 뭘 물어봤냐면 과세 표준은 얼마냐 그랬어요. 과세 표준은 우리가 더 쉽게 공급가액이라 하고 더 쉬운 말은 매출액이라고 알고 있으면 되지요. 그러면 부가세 신고서를 열어야 되겠습니다. 자, 회계관리로 세팅되어 있는 걸 바로 옆에 탭인 부가가치라고 보여요. 부가가치 클릭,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서 보여요. 클릭하세요. 그리고 우리는 일기 확정이라 그랬으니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를 들어오셔서, 자, 여기서는 과세표준 그랬어요. 여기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, 여기 구 번이 과세표준, 요 금액이에요. 여기 여기 과세표준이에요. 과세표준이 요거고요. 그 다음에 금액란에 있는 거, 요거 세액란에 있는 거, 요것은 매출세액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러면 과세표준 물어봤으니까 얼마냐면 일억 이천오백오십이만 육천 원인가요? 예, 일억 이천오백오십이만 육천 원 이렇게 메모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팔십일 회 끝났습니다.